안녕하십니까, 농민농약사 티비입니다. 오늘은 수박이 좋은 수박이 아니고 연작장에서 가장 크게 문제되는 병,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증상이 줄기에 점점 배겨 있고 물집이 잡혀 있죠? 그리고 물집이 잡혀 있고 이렇게 이제 접목 부위가 이렇게 두껍 굵죠? 굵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떡 부러집니다. 이렇게 이제 음, 떡 부러집니다. 이렇게 이게 까맣게 이게 돼 있죠. 이렇게 음, 있죠? 그래서 이게 이것은 병명이 만할병입니다. 만할병. 이제 호박에서만 전형적으로 오는 만할병입니다. 우리가 접목하는 목적은 만할병 때문에 하는데 하도 연작을 하다 보니까 어, 이런 호박에서도 이 만할병이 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게 가장 근본적인 균은 뭐냐면 후사륨이라는 곰팡이 균입니다. 땅 관리를 잘못해서 그러는 겁니다. 이게 땅 관리를. 그래서 이제 이 박으로 하면 덜 나오는데 이 호박으로 하면은 이 뿌리는 괜찮은데 뿌리는 괜찮습니다. 썩지 않고 괜찮은데 이제 여기서 땅에서 곰팡이가 올라옵니다. 그러다가 이 곰팡이가 이런 줄기 이를 타고 들어가서 요 속에 속이 노라져서 이게 양분은 통로를 막습니다. 그리고 이 그러면 이 여기 이파리에서 만들어진 동화 양분이 이 뿌리 쪽으로 못 내려갑니다. 이렇게 이, 이, 이 도감과 썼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이렇게 굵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뿌리가 점점 다 약해지죠. 그러다 결국은 시들은 겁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시든 겁니다. 근데 근본적인 원인은 이, 이 땅의 균형이 깨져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이 토양 속에는 여러 가지 작물에 유익한 미생물도 있고 균도 있고, 그런데 이런 땅 관리를 잘못했기 때문에 그런 후사륨이라는 그런 곰팡이 균의 밀도가 높아서 이런 현상이 나오는 겁니다. 이 발생 조건은 온도가 높고 습이 높, 습이 많고 그런 조건에서 많이 발생을 합니다. 아닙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은 뭐냐? 땅을 지속적으로 바꿔야 됩니다. 이 유효, 이 미생물이 살 수 있는 그런 퇴비를 쓴다든가 뭐 아그로믹 입자를 넣는다든가 해서 그러한 기랑균을 어떤 그 바란스를 맞출 수 있는 그런 미생물의 활성도를 높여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려고 하면은 좋은 퇴비도 써야 되고 미생물도 많이 넣어야 되고 대목도 바꿔야 됩니다. 박으로. 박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병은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과습이 될 때, 이렇게 물이 고여 있을 때는 이 발생 조건이 이 병은요, 습도가 높고 온도가 높을 때 발생이 많아요. 이렇게 이제 습이 많을, 많으면 그만큼 뿌리가 약해집니다.
그러면 이거 뿌리가 약해지면 더 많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현재 발생된 거 있는 거 보면 잔뿌리 발달을 계속 시켜야 됩니다. 잔뿌리 발달을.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는 잔뿌리 발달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좋은 발근제 페라리 같은 거라든가 아까 말씀드린 에코렌 프레시라든가 이런 좋은 것을 초기부터 많이 줘야 됩니다. 이건 사실상 이건 농사는 이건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이건 뭐 얼마 건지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 병이 농민들이 지금 이 약이 없습니다. 이거는요. 그래서 이거는 근본적으로 땅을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대목도 바꿔야 되고 하다 보면 한 이, 삼 년 정도 하면은 땅이 좋아지고 해서 어, 이런 병이 발, 어, 이런 병이 발생이 잘 안 됩니다. 이거는 호박에서만 전용으로는 호박 만할병입니다.